며칠 뒤면 그 십일월 삼십일 세도를 맞는 딱 삼 년 된 그 오픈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지금 하루에 이십오억 건을 처리하고 있거든요. 하루에 질의응답을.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가 팔십억밖에 안 되는데 이십오억 건의 질문 답변이 나오고 있다고요. 그러면 그 상황에서 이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미 에이아이를 마치 자기 생활의 도구로 쓰고 있는지를 실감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문제가 뭐냐? 쓸 줄 아는 분하고 못 쓰는 분하고 격차가 저렇게 거의 예, 뭐죠? 건너기 힘들 정도의 지금 벼랑으로 지금 벌어지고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지역사회 교육하시는 분들이 진짜 중요한 지금 그 뭐죠? 과제를 안게 됐다는 거예요, 지금. 한글을 깨우쳤다고 해서 문맹이 아닌 게 아니에요, 지금. 예, 남들은 저렇게 지금 영상을 만들고 저렇게 그 뭐죠? 그 학습을 하고 있는데 이걸 텍스트로 읽어가지고 공부하는 시대? 그래서 쓸 줄 아는 사람들과 못 쓰는 사람들 간에 아주 허무한 이제 갭이 발생하는 겁니다. 진짜 이 모범생들은 밤새도록 저는 공부했어요. 근데 챗지피티한테 답하는 아이를 제가 못 이겼어요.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중요한 게 에이아이가 점점 나의 업무의 동반자가 되면서 쓸 줄 아는 사람과 이거를 접하지 못하거나 교육의 기회를 받지 못하는 사람의 격기, 이 뭐죠? 차이가 너무 크게 벌어지고 있어요. 지금. 무서울 정도로. 예.